그 다음에 코일은 촘촘하게 감아져 버리면은 원형도선이 여러 개가 겹쳐져 있는 거하고 똑같아요. 코일은 원형도선이 여러 개가 겹쳐져 있는 거랑 결국엔 똑같단 말이에요. 촘촘하게 감아져 있으니까. 그래서 이거를 보통 이렇게도 표현을 하고 원통에 코일이 전선이 감겨 있다 라고 해서 이렇게도 표현을 해요. 이렇게 원통에 이렇게 감겨 있는 것처럼 이렇게도 표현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코일을 다른 말로 뭐라고도 하냐면 솔레노이드라고도 해요. 예, 솔레노이드 자기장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는데, 자, 얘는 어떻게 풀어주냐면 지금 전류가 이 뒤로 들어가요. 그래서 뒤에서 돌아서 앞으로 이렇게 나온다라고 해보면 얘도 마찬가지예요. 감아주는 방향이 뭐예요? 전류. 엄지손가락이 자기장이에요. 그럼 봐봐. 얘는 뒤에서 앞으로 나오죠. 이렇게. 그죠? 그럼 이렇게 돼버리죠. 엄지손가락이. 그지? 그러니까 이쪽으로 자기장이 어떻게 돼요? 나가요. 그러면은 이 나간 자기장은 어떻게 됩니까? 돌아서 이 뒤로 들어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일종의 뭐가 되는 거예요? 이쪽에 자기장이 나가는 쪽이니까 무슨 극? N극. 여기가 자기장이 들어온 쪽이니까 무슨 극? S극. 예, 이렇게 돼버린단 말이에요. 일종의 뭐가 돼요? 자석이 돼버려요. 그래서 전자석을 만들어내는 원리랑 같습니다. 결국에는. 여기서 자기장이 나오면 이렇게 돌아서 이 뒤로 들어가요. 자, 얘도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나와서 이 뒤로 들어가요. 이렇게 나와서 요 뒤로 들어가고, 얘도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